예, 오늘 설교를 시작하면서 노래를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오늘 정호승 시인께서 오실 줄 알았으면 정호승 시인의 시에 노랫말을 붙인 곡을 고를 걸. <laughs> 제가 오늘 고른 노래가 좀 이상한 제목의 노래인데요. 제목이 똥파리와 인간입니다. 이런 희한한 제목의 시를 누가 썼냐 하면 시인 김남주 시인이 썼습니다. 그런데 이 시에 안치환 씨가 곡을 붙여서 노래를 불렀는데요. 아주 이 특이한 노래를 잠깐 좀 들어보겠습니다. 한번 가사에 귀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똥파리 돈이 많이 쌓인 곳에 가서 붕붕거리며 떼지어 산다. 그곳이 어디고 신창이고 오물덩이고 상관없다, 상관없다. 인간은 돈이 많이 쌓인 곳에 가서 웅성거리며 무리져 산다. 그곳이 어디고 생지옥이고 전쟁터이고 상관없다, 상관없다. 보라 돈 없이 맑고 깨끗한 곳, 옹달샘 같은 곳, 그곳에 떼지어 사는 똥파리들을 본 적 있는가? 보라 돈 없이 헐고 한적한 곳, 두메산골 같은 곳, 그곳에 무리져 사는 인간들을 본 적 있는가? 따지고 보면 우리 인간들이란 별게 아니야, 별게 아니야. 똥파리들과 다를 게 없어, 다를 게 없어.
예, 요 정도만 듣겠습니다. 이게 거룩한 예배 시간에 이런 락곡을 좀 이게 박수라도 쳐가면서 들어야 되는데, 하여튼 뭐 가사 때문에 고른 곡이어서 그럴 수는 없었습니다. 가사가 잘 들렸는지 모르겠는데요. 굉장히 직설적입니다. 똥파리는 똥이 많은 곳에, 많이 쌓인 곳에 가서 붕붕거리며 떼지어 산다. 그곳이 어디건 시궁창이건 오물더미건 상관없다, 상관없다. 인간은 돈이 많이 쌓인 곳에 가서 웅성거리며 무리져 산다. 그곳이 어디건 생지옥이건 전쟁터이건 상관없다, 상관없다. 보라, 똥 없이 맑고 깨끗한 곳, 옹달샘 같은 그곳에 떼지어 사는 똥파리들을 본 적이 있는가? 보라, 돈 없이 헐고 한적한 곳, 두메산골 같은 곳, 그곳에 무리져 사는 인간들을 본 적이 있는가? 따지고 보면 우리 인간이란 별게 아니야. 그래, 별게 아니야. 똥파리들과 다를 게 없어. 다를 게 없어. 똥파리들에겐 더 많은 똥을, 인간들에겐 더 많은 돈을. 이렇게 되어 있는 시입니다. 옛날서부터 좀 우리 김남주 시인께서 굉장히 사회 비판적이고 직설적인 내용의 시를 많이 썼는데, 제가 옛날에 이 노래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야, 이거 참 그래도 똥파리하고 내가 똑같다니. <laughs> 이 똥이 많이 쌓인 곳에 가서 붕붕거리며 떼지어 사는 똥파리나, 돈이 많이 쌓인 곳에 가서 웅성거리며 무리져 사는 우리 인간들이나 별로 다를 게 없다는 것이 시인의 주장입니다. 여러분은 이 시를 들으시면서, 이 노래를 들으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셨습니까? 나는 똥파리처럼 살지 않는다고, 나는 똥파리가 아니라고 자신 있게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것은 자를 본으로 삼은 사회입니다. 즉 돈을 근본으로 삼고 있는 사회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누구나 돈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돈이 우리의 삶을, 아니 나라고 하는 인간 자체를 근본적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돈이란 것은 어떤 물건의 가치를 매겨서 그것을 사고 파는 것을 돕기 위한 도구였습니다. 옛날에는 돈이 생기기 전에 물물 교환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농사를 지은 쌀을 가져오고 또 어떤 어부가 잡은 고기가 있으면, 생선이 있으면 시장에 가서 그것을 서로 이제 교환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귀찮으니까 이 쌀을 10,000원으로 치자, 생선을 5,000원으로 치자 이래가지고 그걸 교환하기 위해서 이제 그 도구로 돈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품 가치가 돈으로 환산되면서 어느새 수단에 불과했던 돈이 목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듯 돈이 목적이 되니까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것은 점점 가치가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상품화될 수 없는 것, 화폐화될 수 없는 것들은 점점 소멸되어 갔습니다. 팔리지도 않은 물건을 누가 만들겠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자신의 능력을 화폐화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점점 도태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졸업 후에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는 전공을 택합니다. 또한 생산 능력보다는 생산물을 화폐화하는 능력이 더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자동차가 꼭 필요해서 자동차를 만들었는데 자동차를 만드는 노동자보다 그 자동차를 판 소위 이제 딜러가 훨씬 더 돈을 많이 받게 돼 있습니다. 이 구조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인 활동보다는 그것을 파는 정치적인 활동이 더 중요해지고 예술적인 활동보다는 그것을 비싼 값에 화폐화할 수 있는 경영 능력이 더 중요해집니다. 이렇듯 자본주의 사회는 결국 화폐 권력이 군림하는 사회입니다. 그러니 자본주의가 다스리는 이 세상에서 사람들은 돈, 즉 자본의 힘에 굴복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이나 돈을 많이 가지지 못한 사람이나 다 돈의 눈치를 보며 살아간다는 점에 있어서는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관심은 아무쪼록 더 많은 돈을 가지겠다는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방금 소개한 똥파리와 인간이라는 시는 바로 이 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의식하건 의식하지 못하건 간에 돈의 노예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현실입니다. 오늘의 복음 말씀은 바로 이런 사람을 소재로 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에 등장하는 부자가 있는데요. 이 부자는 마가복음에서 보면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예수님의 초청을 받고도 예수님의 초청을 거절한 유일한 사람입니다. 부르심의 은총을 입고도 그것을 외면한 오직 단 한 명의 사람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성경은 그가 재산이 많았기 때문이라고 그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영생은 내가 죽은 다음의 일이고 돈은 당장의 일이기에 예수님이 나를 따라오라 라고 부르셔도 감히 그것을 뿌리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비록 마가복음에는 이 부자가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도 거절한 유일한 사람으로 등장하지만, 만약 예수님이 돈을 삶의 근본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 오늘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가서 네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 가운데 과연 몇 명이나 그 부르심에 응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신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우리는 흔히 이 추종을 거부한 부자가 보통 사람보다 형편없는 사람일 것이다 이렇게 상상합니다. 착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본문 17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길을 떠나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고 그에게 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무엇 때문에 예수님께 달려왔고 무엇 때문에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까? 그 이유는 돈도 아니고 명예도 아니고 부귀영화도 아니고 치유도 아니었습니다. 그 이유는 영생, 즉 구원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구원을 얻어보겠다고 예수님 먼 길 찾아서 예수님을 찾아왔고 그 앞에 무릎을 꿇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귀한 마음입니다. 병든 사람이 예수님께 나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보면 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 내가 병들었으니까, 내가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하니까, 내가 아쉬우니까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릎 꿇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절박한 내 개인 사정이 있을 때 주님을 애타게 찾는 경우가 우리에게도 굉장히 흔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주님께 무심해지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당장 발등에 떨어진 불도 없는데, 아쉬울 것이 전혀 없는데 예수님께 달려와서 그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은 참으로 귀한 자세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실로 대견스러운 그에게 예수님은 십계명 중에 몇 가지를 언급하십니다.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둑질하지 말아라, 거짓으로 증언하지 말아라, 속여서 빼앗지 말아라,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이런 것을 네가 지키면 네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선생님, 나는 그 모든 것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정말 그랬을까? 물론 살인 같은 것은 안 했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게 나머지 것들은 이게 하나도 어려서부터 365일 빠지지 않고 내가 이걸 다 지켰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쉽지 않은데 그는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믿기 어려운 고백이지만 그렇다고 그가 거짓말을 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본문 21절을 보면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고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쓰인 보다라고 하는 동사는요, 그의 속을 환히 꿰뚫어 보다라는 뜻입니다. 그냥 이렇게 쳐다보는 게 아니라요, 속속들이 다 꿰뚫어 본다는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사랑스럽게 여기셨다라고 했을 때 그 말은 정말 그가 대견스러워서 이렇게 머리를 쓰다듬다, 그에게 입을 맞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의 그의 속을 환히 꿰뚫어 보시고는 그를 대견하게 여기셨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말이 과장이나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계명을 지켜왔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로 그는 재산으로 보나 신심으로 보나 다 부자였습니다. 재산도 많았고 믿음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준비된 제자 후보 영순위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듯 완벽하게 준비된 제자 후보인 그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실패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예수께서 그를 눈여겨보시고 사랑스럽게 여기셨다라고 하는 본문 21절의 증언은요, 하나님을 찾는 사람의 여정에 있어서 주도권이 이렇게 뒤바뀌는 순간을 뜻합니다. 우리는 처음에 내가 하나님을 찾아 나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작 어렴풋이나마 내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그 순간이 오면 내가 하나님을 찾아 나섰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찾고 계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으로서 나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그 부자에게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지금 자기를 환히 들여다보시는 주님의 시선은 따뜻하고 조건 없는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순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자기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으로 하여금 자기를 마음껏 사랑하실 수 있도록 내가 마음 문을 열고 허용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만들어 놓은 관계 속으로 내가 들어가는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말씀의 부자는 그분과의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일에 있어서 실패하고 맙니다. 들어가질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두 팔을 벌려서 환영하는데 그 사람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냐 하면 그는 영생을 얻기 위한 조건들은 무엇이고 또 그것을 어떻게 지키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그는 에너지를 열심히 쏟고 있었지만 정작 지금 살아있는 그분과의 사랑과 만남에 내 온몸을 투신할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의 치명적인 영적 오류는요, 그 오류의 본질은 구원을 자기 자신의 노력과 자기의 공로에 기대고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 찾고 그 구원을 얻기 위해서 내가 이것을 해야 되나 저것을 해야 되나 이렇게 자기가 주도권을 가지고 뭔가를 하려고 했던 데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언제나 은총이 공덕보다 앞서고 은혜가 선행보다 앞서는 법인데 그는 그걸 몰랐습니다. 실로 그는 재산으로나 신심으로나 다 부자여서 완벽하게 준비된 제자 후보였지만 은혜를 몰라서 실패했습니다. 노력으로부터 사랑으로 또 소유로부터 관계로 옮겨오라는 참으로 다정한 예수님의 부르심에 그만 그는 울상을 짓고 근심하면서 떠나가는 일을 저지르고야 말았습니다. 불행하게도 한 가지 부족한 것, 은혜에 대한 깨달음이 없어서 그는 전체를 잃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프로포즈는 걷어차인 짝사랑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 쓰라린 심정으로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재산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는 어렵다고 말씀하십니다. 23절을 보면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놀랐다고 합니다. 이 놀랐다는 동사는 우리로 얘기하면 지금 멘붕이 왔다는 뜻입니다. 정신적인 마비 상태, 즉 경악의 상태를 뜻합니다. 그러자 예수께서는 놀란 제자들을 달래주기는커녕 그건을 서슴지 않으셨는데요. 그게 25절의 말씀입니다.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지나가는 것이 더 쉽다. 그러니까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게 이 큰 낙타가 요만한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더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는 있어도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안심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뜨끔하시는 분도 계실 테고, 여러분들 스스로 내가 좀 재산이 있다 생각하는 분은 나는 글렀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나는 좀 경제적으로 가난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나는 낙타가 아닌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근데 여기 놀라운 건요, 여러분의 그런 판단이 좀 틀린 이야기가 뭐냐면 이 이야기를 듣고 제자들이 놀랐다는 겁니다. 굉장히 놀랐다는 겁니다. 여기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요, 그 26절에 보면 제자들은 더욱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하고 서로 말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물론 제자들 중에서는 부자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12제자 중에 대부분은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갈릴리에 그냥 그물 하나 가지고 있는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가난한 제자들이 만약에 예수님이 그런 말을 했다면 나는 뭐 부자가 아니니까 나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겠군요. 그리고 예수님 당시 살던 수많은 이스라엘의 민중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저 예루살렘에 사는 일부 부유층만 못 들어가겠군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심했다, 이렇게 써 있어야 되는데 지금 성경은 그렇지 않고 제자들은 아까 놀란 것보다, 아까 멘붕이 온 것보다 더욱더 놀라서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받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부자의 기준은 경제적인 기준이 아니었다라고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과연 어떤 사람이 부자일까요? <laughs> 예, 우리는 재물이 많은 사람을 부자라고 생각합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부자는요, 그런 사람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부자는요, 재물의 힘이 하나님의 힘보다 더 강하다고 믿는 사람을 뜻합니다. 다시 말하면 재물을 많이 소유한 사람보다는 재물의 위력에 굴복해서 재물의 노예로 살아가는 사람을 성경은 부자라고 말합니다. 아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부자에게는 주님의 사랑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덜 믿어왔고 또 더 빈약한 것일 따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재물의 위력을 알고 있고 그것을 믿었던 것입니다. 재물의 힘이 주님의 힘보다 더 강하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재물을 나누어 준 다음에 나를 쫓아오라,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재물에 집착하는, 재물에 목숨을 걸고 살아가는 그의 삶을 포기하라고 하십니다. 너는 지금 내 마음을 네가 가지고 있는 재산에 완전히 빼앗겨 버렸구나. 그걸 버려라. 그래야만 너는 재물에 빼앗긴 마음을 비로소 하나님께 되돌릴 수가 있다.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영생이 없다. 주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과 함께 재물의 위력도 같이 소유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를 포기하라고 그러니까 그걸 포기하지 못하고 자신의 길을 가고 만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자의 이야기는 실상 우리 자신의 이야기에 다름 아닙니다. 앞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그 누구도 돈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우리 모두는 돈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재물의 힘이 하나님의 힘보다 강하다고 믿지 않을지 몰라도 실생활에서 하나님께 굴복하는 경우보다는 돈 앞에 굴복하는 경우가 우리에게 더 많습니다. 이렇듯 아직도 돈에 대해서 미련이 많고 돈 때문에 자유롭지 못하다고 하는 점에서 우리는 이 이야기에 나오는 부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우냐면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러니까 이 돈에 대한 에서 자유롭지 못한 사람은 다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여기에 자유롭지 못한 모든 사람은 다 들어가지 못하니까 구원은 모든 사람에게 다 닫혀 있다, 불가능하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매우 놀랐다고 합니다. 이는 얻어맞은 듯이 하얗게 질려버렸다는 뜻인데요. 그리하여 그들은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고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제자들이 왜 이토록 놀라고 낭패감에 사로잡혔을까요? 외적으로 보면 그들은 다 버렸지만, 그물도 버리고 가족도 버리고 자기 재산을 다 버리고 예수를 따랐지만, 그렇게 자처했지만 내적으로 보면 잡다한 것에 얼마나 복잡하게 묶여 있는지 그 제자들은 번개처럼 한순간에 자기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깨달았기 때문이 아니었을까요? 그러면서 그들은 속으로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어쩌면 좋으냐? 나도 낙타인데. 이렇게 말입니다. 돈이 많은 부자만이 아니라 나는 비록 경제적으로 가난할지 몰라도 돈에 대해서 자유롭지 못하고 거기에 집착하고 돈 앞에 굴복하고 그러는 내가 그런 나도 역시 낙타인 것을 이렇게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서 온몸으로 아, 저는 낙타가 맞습니다. 제가 암만 열심히 살고 암만 열심히 기도해도 저는 아직도 낙타처럼 덩치가 너무 커서 바늘귀를 지나가기에 턱도 없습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부르짖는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러 들여다보시고 그 속을 환히 꿰뚫어 보시고 갑자기 그 귀를 뚫어주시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에게는 불가능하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다. 하나님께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
그리고 이 말씀 앞에 귀가 뚫리는 바로 이 순간이 바늘귀가 무한정 넓어지는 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덩치 큰 낙타가 그리로 유유히 지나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바꾸어 말하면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이처럼 철저하게 정직하게 됨으로써 자기 자신의 무력감과 비겁함, 자기 노력의 불충분함, 어리석음, 죄의 한계와 온갖 허약함을 깨닫는 순간, 그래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굉장히 작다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렇게 느끼는 순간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는 말씀 앞에서 나는 부자가 아니야. 저 사람이 나보다 더 가진 것이 많으니까 저 사람은 못 들어갈지 몰라도 나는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그래서 스스로 작아지지 않는 사람은, 작아지지 못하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비록 난 딴 사람보다 가진 것은 적지만 아직도 하나님만큼이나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내 목숨을 거는 것들이 많으니 난 결코 바늘귀로 빠져나갈 수 없는 덩치 큰 낙타야. 이렇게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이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 사람이라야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난 아무 자격이 없는데 그런 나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을 거저 선물하셨구나 라는 놀라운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라야 그 은혜에 응답하면서 지금부터라도 구원받은 사람답게 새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제자들처럼 하나님 앞에서 철저하게 정직해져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공덕보다 은총이 언제나 앞서고 우리의 선행보다 은혜가 앞섬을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낙타가 바늘귀로 빠져나가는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 스스로의 경험으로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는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적인 부와 가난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재물을, 아니 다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놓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내가 낙타임을 오늘 깨닫습니다. 내가 의지하고 또 종으로 살아가는 그 무엇을 놓을 수 있는 자유함을 저희에게 선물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잘나서 또는 나의 공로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을 포용해 주시고 관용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기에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그 은혜를 먼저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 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립니다. 아멘.